오, 엄청 한 줄 알았는데
비엔나 소시지 됐어요, 이거.
직접 찾아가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맥밖TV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난번에 성수동에서 열심히 만들었잖아요. 예, 근데 모르겠네. <laughs> 너무 일만 한 것 같아가지고. 제가 이미 인스타를 통해서 선생님 제자들에게 DM을 받았는데, 한 친구는 고3 친구, 한 친구는 N수생, 재수생 친구. 그래서 각각의 사연을 보낸 친구들이 너무 열정적으로도 보내줬고, 그리고 이 맥박TV를 보는 여러분들과 비슷한 사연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사연을 가진 친구들 같아서 선생님이 경기도 시흥으로 왔습니다. 이따가 사연을 보내준 친구들 만나서 같이 선생님이 준비한 선물도 주고, 선생님이 어찌됐건 그 친구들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하라고 같이 사연도 들어보고 이야기도 좀 나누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저기 오는 거예요? 아, 진짜 찐 재수생이네. <laughs> 창현이니? 얼른 와. 자, 악수는 못한다, 야, 우리가. <laughs> 자, 첫 번째 제자입니다. 첫 번째 제자. 어우, 창현이 소개 한 번만 해줄까?
수험생 이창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독재하는 거야?
네네네.
학원에 친구들 많지?
그쵸.
요새 독재 막 바글바글 하다던데.
독재 있다가 제가 스터디 카페에서 혼자 바뀌었습니다.
아, 스터디 카페로 나왔어?
네네.
<gasps> 어찌됐건 지금 너한테 주로 왔잖아. 왜 선생님한테 신청하게 됐는지 좀 말해줄 수 있어?
그냥 선생님한테 여태까지 그냥 인강을 들으면은 다른 선생님들은 그냥 학습만 해주는 느낌이다 했는데 전성오 선생님 강의 듣으면서는 다른 느낌이었어요. 그냥 다 네, 그런 느낌이 좋아가지고.
아, 근데 조금 더 인간적으로 다가와서?
네. 네.
어떻게 보면 반복될 수도 있는데, 선생님 강의 작년에도 듣고 올해도 듣는 거잖아.
네.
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.
네, 그렇죠.
재수를 하게 되면 어떤 결과를 딱 받아들었을 때, 나쁜 결과가 왔을 때 그게 내 탓이 아니었으면 좋겠는 거야.
네.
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운이 없었던 거고, 내가 혹시 누구한테 배우지 않아서 그런 거 아닐까, 뭐 이런 생각이 들진 않았어?
다른 과목은 그런 것 같았는데 그 사회탐구는 아닌 것 같다는 느낌.
아, 다른 과목은 그랬다고?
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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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.
<laughs> 국영수는 딴 사이트에서 들었다 이거지?
아니요, 대성 듣다가 대성에서 대성에서 대성으로 하게.
야! <laughs> 5월달이라는 시간이 수험생한테는 되게 예민하잖아.
그 맞습니다. 네.
그리고 네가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재수생은 5월달에 달려야 돼. 4월달에 약간의 위기가 있기 때문에. 독재학원에서 스터디 카페로 바꾼 게 언제야? 시기적으로?
4월 말 중순부터.
4월? 그러니까 너도 약간의 내가 보기에는 슬럼프를 겪었을 것 같아.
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.
그냥 느낌 편하게 얘기해주면 돼.
공부할 때 그냥 항상 이렇게 밖에 날씨 보면은 이제 너무 좋을 때는 또 나가서 놀고 싶기도 하고 커플 보면은 또 부럽기도 하고 그런.
6월 시험에 대한 부담감이나 이런 거.
저 수학이 제일 부담되는 것 같아요.
수학 사설 모의고사 보면 이미 봤니?
네.
성적 처리하는 거?
네, 대충은 알고 있는.
상처 좀 받았지?
네, 그쵸. 작년이랑 올해랑 느낌이 완전 다르니까.
훅 떨어지니까.
네.
그지?
조바심 갖지 말고 끝까지 해보자라는 게 제 생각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쌤 만나면 솔루션을 듣고 싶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막 현장 강의 보면은 해주시잖아요, 선생님이.
뭐.
막 이제 얘들아 수학은 뭐 이렇게 하자, 뭐 국어 뭐 이렇게 하자.
있는 그대로 팩폭을 하자면
네.
N수생은 6평을 잘 봐야 돼.
흐름 때문에 있는 거예요.
심리적으로 나중에 가면 쫓기니까.
아.
재학생보다 심리적으로 쫓기니까. 실력은 계속 좋아지는데 쫓기니까 6월 달에 뭔가 눈에 보이는 결과를 하나 봐야 포기를 안 하게 되는 거야. 네 말대로 기세나 흐름이나 뭐 이런 면에서, 멘탈적인 면에서 어차피 이걸로 뭐 대학 가는 것도 아니잖아. 하고 싶은 게 뭐야 근데?
저요?
원하는 게 대학이야? 아니면 어떤 일이 있는 거야?
저는 이제는 원래는 그냥 대학이 원하는 거였는데 그냥 조금이라도 정당하려고 하고 싶은 일을 만들어 봤어요.
만들어봤어? 뭔데?
그 시립대학교인가? 거기를 목표로 해서 거기를 가서 도시공학과를 가면은 이제 나와서 공기업 쪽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저도 꽤 좋아하고 그렇다고 생각해서 조금이나마 이유를 좀 만든 거죠.
오.
제가 좀 달릴 수 있는.
시립대 좋은 학교야. 그럼 선생님이 좀 궁금한 게 더 있긴 한데 일단 이 문제를 맞추면 선물을 줄게. 잘 들어. 여러분도 풀어보세요. UN 본부가 있는, 국제연합 본부가 있는 세계 도시는 어느 나라의 수도일까요? 1번 미국, 2번 영국, 3번 한국, 4번 수도가 아니다.
어려운데?
모르겠다고?
아, 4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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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번.
선물 챙기자. <laughs> 어? 4번?
네.
아, 정답은 4번 맞습니다. 창현아, 이거. 자.
감사합니다.
<laughs> 전성오 제자 이렇게 일일이 새겨서 만든 것도 선생님이 만든 거고.
엄청 의미 있네요, 이거?
어?
엄청 의미 있네요. 네, 그러니까.
DIY. 이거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야.
아, 이거 그렇네요. 우와.
<laughs>
<laughs>
오늘 어떻게 선생님 만나면서 좀 뭐라고 할까? 하고 싶은 말 있었어?
그냥 존재 자체로 좀 위로를 받고 싶어. 그러니까 말도 준비를 하려 했는데 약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준비
뭘 준비해? 그냥 편하게 하고 싶었던 말 이런 것들 하면 되지.
그냥 감사하다는 말.
감사하다고?
네, 항상 잘 듣고 있다. 수업 잘 듣고 있고 앞으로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재밌는 말씀도 많이 해주셨어요.
얘가 막 사람한테 울림을 주네.
인강으로만 듣다가 실제로 선생님 뵈니까 되게 멋있으시고 <laughs> 말씀도 잘해주셔서 긴장했는데 편하게 잘했던 것 같아요.
직접.
아까 우리가 앞서서 봤던 창현 친구는 N수생이었고 이 친구는 고3 친구예요. 지금 이 친구 만나기 전에 궁금한 게, 기대되는 게 이 친구가 상당히 자기가 내성적이라고 했어요. 오! 오, 좋아 좋아. 기분 좋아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야, 교복 입고 왔어 그대로?
아니요, 저 교복 갈아입고 왔잖아요.
아, 갈아입은 거구나. 그래. 아유, 우진아 반갑다. 아, 우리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자기소개 한번.
안녕하세요. 3학년 신우진이라고 합니다.
이제 카메라 돌아갔는데 긴장하지 말고. 밥도 안 먹었다며. 배고파서 어떡해.
맞죠. 쌤 뵈려면은 밥 안 먹고도 기다릴 수 있죠.
아, 왜 그래. 아.
아 진짜 아니, 카메라 앞에서 이거 멘트 치려는 게 아니라 저 진짜 쌤 너무 존경해서 지금
더 세게 치란 말이야 그럼. <laughs> 장난이고. 아이고, 우진이는 이거 보고 꽤 빠르게 나한테 이렇게 DM을 보냈던 친구 중에 하나 같은데 무슨 생각으로 어떤 계기로 보내게 된 거야?
처음 전성오 쌤 이제 교재 구입하고 듣는데 너무 귀에 잘 박히고 쌤 그러니까 저 알겠어.
야, 숨소리가 왜 이렇게 거치니? <laughs>
그래서 잠시만요.
아니야, 편하게 해.
솔직하게 말하면은 집에도 교재가 있긴 있거든요. 근데 제가 <laughs> 아니 그 친구가 빌려서 한번 들어보긴 했는데 제 귀에는 딱히 안 와닿아요. 쌤 그러니까 쌤 수업 방식이 안 맞는 쌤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다른 과목들은 훨씬 많이 저
수학은 누구 선생님 듣는데? 너 중고나라에 네 책 많이 나와 있는 거 아니야? 판매자로 많이 올라가 있는 거 아니야, 우진이?
어떻게 하셨어요?
<laughs> 진짜야? 아니, 책들을 많이 샀다고 하니까 그거 다 보고 있을 리는 없잖아 지금.
살짝 몇 개 올라와 있어요.
이거 그리고 아까 내가 이거 보고 감동했는데 이거
저 이거 쌤 풀커리 타려고 이거 다 준비해 놓은 이거
아. 야, 잠깐 나 확인 좀 해야겠어. 너 이거 풀었어? 이것도 이거 지금 판매하려고 온 거 아니야 이거?
<laughs> 아니요, 풀고 있어요 진짜.
풀었습니다 이거. 여러분 이거는 속지 마십시오. 이거는 사면 안 됩니다. 풀었습니다.
이건 죽어도 안 팔 거예요. 저 진짜 졸업해도 안 팔 거예요 이거는.
아, 진짜?
네, 저 자식한테 해가지고 내가 이만큼 공부했다 한번 보여줄 거예요.
잠깐만. 자식한테?
네.
오, 진짜 풀었어. 오, 좋아 좋아 좋아.
그쵸.
오, 네, 좋습니다. 이따가 여기다 선생님이 사인해줄게.
네.
네가 지금 공부하는 거 객관적으로 봤을 때, 객관적이라는 건 사실 없긴 없는데 지금 수험생으로서 준비한 이 과정에 점수를 준다면 어느 정도 주고 싶어?
50점도 안 될 것 같은데.
50점도 안 돼?
네.
너무 박한데? 자신한테 엄격한 거야? 아니면 진짜로 뭔가 아쉬움이 있어서 그런 거야?
너무 아쉬움이 많아요.
근데 아직도 며칠이야? 한 150일, 뭐 160일, 170일 이상 남았잖아.
저는 아직도 그게 너무 부족하다 생각하는데.
아, 그것도?
네.
원하는 대학은 어디쯤이야?
원하는 대학이요? 저는 제 자신에 만족할 정도로 그냥 인천대 정도까지만 갔으면 진짜 좋겠는데.
목표가?
좀 많이 안 바래요, 저는.
많이 안 바래?
각 이제 쌤 통해서 새로 생긴 이제 진로가 뭔가 또 하나 생겼어요.
뭐?
이제 교원대 가서 지리교과 진짜 가보고 싶어요.
아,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목표가 생긴 거잖아.
그렇죠?
그럼 네가 그거에 맞는 노력을 하면 그 기준으로, 교원대를 기준으로 그리고 인천대를 기준으로 지금이 네가 하고 있는 공부에 대한 점수를 아까 50점밖에 안 줬지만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노력을 뒷받침해서 공부를 하면 어딘가 되지 않겠어? 네가 갈 수 있는 끝이 어딘지 그걸 한번 시험해봤으면 좋겠어. 자기 스스로 아쉬움 없는 공부해야지.
자존감도 많이 낮아요.
그치? 자존감이 낮은 것 같아서 선생님이 하는 말이야. 네가 네 거에 대해서 더 사랑해야지 남들도 너를 사랑해주지. 그냥 자존감 높이 가지고. 네가 하나 몰두해서 지리에서 점수를 얻었잖아. 그 자신감이 중요한 거야. 그거 바탕으로 다른 과목 하면 되지. 뭐 국어는 이미 버렸고 이런 말 하지 마. 문과에서 국어 안 나오면 갈 수가 없어. 해야 돼. 끝나는 그날까지. 응?
그거를 지금 그래서 제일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승리하라. 가는 거야. 그래. 승리하자.
네.
어. <laughs> 그렇게 해서 쭉 가주면 되는 거야. 오케이?
네.
그 말이 너무너무 해주고 싶었어. 자, 그러면 이 문제를 맞추면 줄게. 어렵진 않아. 쌍지를 하는데 그냥 한지와 관련된 걸로 한번 물어볼게. 전성오 선생님이 사는 곳에 유명한 특산물은?
쌀.
유튜브 많이 봤다며. 그럼 반도체 나올 줄 알았는데 쌀 잘 나오네. 뭘 것 같니 이거?
아, 책꽂이.
책꽂이. 근데 책꽂이가 이게 다가 아니에요. 볼래? 여기가 책 많이 쭉 펴가지고 많이 넣을 수 있어.
이게 뭐예요? 그래?
많이 넣을 수 있어.
아.
쭉 펴가지고 네 팔 중고책을 다 넣어 일단.
아, 아. 아.
<laughs> 그래서 사진을 찍어. 알겠어? 별로 안 기뻤던 거 아니야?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야.
아니, 제가 표출을 못하는 거지. 쌤, 아, 설마 이거 받았다고, 아, 이거 뭐야 하면서 이러겠어요, 설마? 제가?
뭐 받고 싶은데 솔직히?
저 원래 자본주의 세상이라고 아이패드 받았으면은 아주, 아주 좋았겠죠.
아이패드? 아이패드? <laughs>
내년에 졸업하고 나서도 찾아뵈면 밥 사주시나요?
나 오는 애들 다 만나지는 못하지만 주로 완전히 순전히 인강제자여서 온 친구들이 간혹 있긴 하지만 이제 조교일 도와주려고 온 친구들이고.
저도 현장에서
근데 너는 한번 봤잖아. 봤으니까 연락해.
평소 쌤들 만난 유튜브로 보는 게 너무 좋았는데 실제로 현강도 못 듣는데 이렇게 직접 뵈니까 고3이나 N수생들한테 최고의 이벤트 아닌가 싶기도 하고 지금 너무 감동이었어요. 너무 기뻐요.